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간신을 분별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왕국시대 나라의 흥망은 군왕의 다스리는 능력에 달려 있었지만 군왕의 성패는 신하의 충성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역사에는 군왕을 잘 보필한 충신도 있었지만 군왕을 속이고 나라를 망하게 한 간신이 더 많았습니다. 한나라 말기 학자 유향의 서론에 보면 육사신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 유형의 해로운 신하는 자리만 보존하는 데 급급한 구신, 아침으로, 아첨으로 연명하는 유신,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혈안이 된 간신, 타인을 끌어내리기 위해 거짓을 말하는 참신, 반역하고 불충하는 적신, 나라를 망치게 하는 망국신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중국 역사의 대표적인 간신은 진나라의 환관 조고였습니다. 조고가 황제를 수행하여 여행하던 중에 시황제가 병으로 죽게 되자 성상인 이사와 조서를 조작해 시황제의 맏아들 부소와 장군 몽염을 자결하게 만들고 그 후에 시황제의 우둔한 막내 아들 호해를 이세 황제로 세우고 섭정을 했습니다. 이어서 진나라의 공자 유공 이십사 명을 죽이고 황제에게 참소하여 이사까지 처형시킨 후에 자신이 성상이 되어 정권을 행사하였으며 각지의 반란을 평정하기도 했습니다. 조고는 자신의 권력을 시험해 보기 위해 호해 황제에게 사슴을 바치면서 말이라고 말했습니다. 황제가 주변의 신하들에게 물어보자 아무도 조고의 눈치를 보면서 말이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슴이라고 말한 신하들은 조고에 의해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때 나온 고사성어가 지로귀마였습니다. 중국 사회는 간신을 경계하고 분간하는 방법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당나라의 태종은 임금은 오로지 한 마음인데 그 마음을 공략하려는 자는 너무나 많다. 힘으로, 말재주로, 아첨으로, 간사함으로 임금이 좋아하는 것으로 무참을 공략하여 서로 귀여움을 차지하려고 한다. 임금이 조금이라도 그 중 하나를 받아들였다가는 위기와 망조가 따른다.
물은 배를 띄울 수 있지만 배를 엎기도 한다. 백성은 물과 같고 군주는 배와 같으니라고 경계하는 말을 했습니다. 원나라 때 국자 제주에 올랐던 허영은 삐딱한데도 곧은 것 같고 속이는데도 믿음직한 것 같고 아첨하는데도 친근한 것 같다. 군주의 희노애락을 잘 살펴 기분을 맞추고 군주의 위엄을 훔쳐 자신의 위엄을 세우려 하여 군주의 욕망을 채워 군주의 귀여움을 차지하려 한다. 위로는 귀여움을 구걸하고 아래로는 위엄을 떨친다고 간신에 대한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고금 동서를 막론하고 간신에 대한 역사의 기록이 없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조 시대의 대표적인 간신은 열 명을 뽑을 수 있습니다. 한명회, 신숙주, 김질, 임사홍, 유자광, 윤원영, 김자점, 홍구경, 원균, 이완용 등입니다. 해방이 되고 민주주의 국가가 건국된 이후에도 간신이 있었으며 칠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간신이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 있는 간신을 경계해야 한다는 주장을 해 화제가 됐습니다. 가끔 제 뜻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눈에 띄는데 저는 아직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지합니다. 다만 문재인 정권이 성공하려면 권력 주변에 깨, 주변이 깨끗해야 한다. 제가 보기에는 주변에 간신이 너무 많다. 대통령은 주변 사람 중에서 누가 충신이고 누가 간신인지 잘 구별을 해야 한다. 시민들도 자기들이 진정한 개혁을 원한다면 자기들이 열심히 옹호하는 그것이 과연 나라와 대통령을 위한 공익인지 아니면 대통령 권력에 기생하는 일부 친문 측근의 사익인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바른 소리를 했습니다. 이 발언으로 많은 친문 인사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간신은 권력에 붙어서 생존하는 기생충입니다. 간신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이 권력에 기생하면서 권력이 죽을 때까지 권력을 이용해 먹고 삽니다. 간신은 군주를 이용하다가 군주를 밀쳐내고 그 자리를 빼앗기도 합니다. 위정자가 간신을 분별할 능력이 없어지면 그때가 권력의 유효기간이 만료되는 줄을 알아야 합니다. 간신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